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만약 저라면 요번에 연식 변경된 더 뉴 싼타페 하이브리드 어떤 등급에서 어떻게 구매할지, 그렇게 구매하면 실구매 가격, 월 할부금은 얼마나 나올지 간략히 알아볼 텐데요. 오늘 영상은 그냥 아, 수건도둑은 저렇게도 사는구나 정도로만 참고하시고 등급별 자세한 옵션 구성은 이전 영상들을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전륜, 사륜 두 가지 선택지가 있는데 실구매가 기준 사륜은 350만원 정도가 점프한다. 다른 차들 대비 100만원 이상 더 올라가는 안타까운 면이 있는데 어차피 도심형 차량에 전륜구동 베이스이기 때문에 구동력을 이쁘게 배분해주는 사륜구동, 큰 의미는 없는 험로 주행 모드가 들어가긴 하지만 요 싼타페에서만큼은 필수까지 생각이 들지 않아서 이륜구동을 선택하고요. 등급은 크게 기본 등급, Exclusive, 중하위 등급, 프레스티지, 가성비 등급 HPEAK, 최고 등급 캘리그래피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저는 Exclusive를 선택할 겁니다. 왜냐면 프레스티지부터 보면 주행보조 업그레이드, 필수는 아니어도 자질구레한 옵션 구성 업그레이드, HPEAK으로 보면 천연가죽, 시트 옵션, around 모니터 이런 친구들이 뭉탱이로다가 추가되긴 하는데 차값이 그만큼 점프되는 면이 있고, 곰곰이 따져봤을 때 잠시 후에 보시겠지만 Exclusive가 기본 등급이긴 하다만 옵션 구성이 나쁘진 않습니다. RMDPS, 10개의 에어백, 꽤나 많은 범위를 기본으로 인지하는 엔트리급 친구들은 추가 옵션 구성을 추가해야 들어가는 구성을 기본으로, 차로 유지 보조 2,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레이더 타입 후석 승객 알림, 요것도 다른 차량들은 옵션이죠. 진동 경고 핸들, LED 헤드램프, 테일램프, 준수한 디자인의 휠, 열선 가죽 핸들, 기본으로 12.3인치 디지털 계기판 클러스터, 운전석의 허리 받침대와 전동 시트, 1열의 열선 통풍 시트, 2열 열선, 2열 버튼식 폴딩, 버튼 시동 스마트 키, dual full auto 에어컨, 한때 그랜저에선 옵션 구성이었던 터치식 공조 다이얼, 무려 전 좌석에 끼임 방지 윈도우, 전 좌석에 이중접합 차음 글라스, 전동 트렁크, 오토 홀드 포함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전 후방 주차 센서, 기본으로 12.3인치 디스플레이와 순정 내비, 블루링크까지 요 정도로 옵션 구성이 투싼급으로 봐도 중상위 등급에서 옵션 한두 가지 넣은 정도의 구성을 보여주기 때문에 Exclusive로만 봐도 충분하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사실 HPEAK이 가성비 등급이긴 하지만 차값이 거의 580만원이 점프하다 보니까 물론 천연가죽, 서라운드 이런 거 좋긴 한데 되팔 때 값어치도 좋긴 한데 기본 등급도 나쁘지 않으니까 기본 등급에서 5인승으로, 참고로 6인승은 실구매가 110만원 추가, 7인승은 70만원 정도가 추가되고요.
차량의 색상은 흰색과 껌색깔, 상한 도라에몽, 오카도 그린, 무광 오렌지, 쥐색, 깜장 이렇게 있는데, 만약에 제가 H픽에서 구매를 했다면 H픽 블랙 패키지 혹은 캘리그래피 블랙 패키지, 거기에 블랙 외장에서 all black으로. 그런데 all black 하시는 분들 딴 건 다 all black으로 했어. 근데 썬팅을 반사로, 이게 맞는 건가? 잘 몰라서 하신 거겠죠? 그냥 뭐 좋다니까 그 썬팅으로 한 거겠지. 아무튼 다 all black으로 해놓고 반사 썬팅만 넣어놓으면 차가 좀 붕 떠 보입니다. 할 거면 다 깜장으로 해야지. 근데 기본 등급에선 블랙 패키지가 안 되니까. 그리고 싼타페 딱 봤을 때 이런 블랙 포인트랑 흰색이랑 투톤 조합이 잘 맞는 것 같습니다. 이런 필라도 완전 깜장으로 되어 있어서 특히나 더 포인트 있는 것 같고, 실물로 봤을 때도 상당히 맛있어서 요란한 컬러가 많지만 저는 흰색을 선택하도록 하고요. 인테리어는 불쌍하게도 블랙 한 가지밖에 없습니다. 상위 등급의 장점 브라운, 그레이 그런 시트도 있다. 기본 등급은 불쌍하게 블랙밖에 없다. 쏘렌토는 기본 등급에서도 브라운, 그레이 이런 거 넣어주던데 싼타페는 이런 데서 아쉬움이 있죠. 추가 옵션 구성은 기본 등급이다 보니까 굉장히 많으나 옵션 넣다 보면 H픽, 넣다 보면 캘리그래피가 보이기 때문에 담백하게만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 빌트인 캠 2는 패스하겠습니다. 왜냐면 증강현실 내비까지 들어가긴 하지만 사용을 해봤을 때 가격 대비 성능이 좋다고는 느끼지 못해서 영상을 쉽게 빼서 돌려볼 수 있다는 그런 장점 빼고 나머지 부분의 성능은 아쉬워서 이 친구는 패스하고요. 두 번째 99만원 상당의 썬루프 듀얼로 들어가죠. 1열에 1개, 2열에 1개. 제가 최근에 중고차를 구매했는데 제가 구매한 차량 중에서 거의 유일하게 썬루프가 없습니다. 썬루프 좋아하시면서 왜 썬루프 안 나왔어요? 선택지가 없었어요. 다른 옵션은 다 마음에 들어. 근데 딱 썬루프만 없는 거야. 스피커 옵션이랑. 그런데 다른 거는 다 좋았어. 그래서 어쩔 수 없이 선택을 했는데 이런 건 또 나중에 튜닝을 하기도 어려운 부분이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분들은 초장에 넣어서 roof rack도 키높이 깔창으로 이런 식으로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그 다음 20만원 상당의 전동 시트 동승석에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것도 선택하도록. 사실 기본 구성으로 넣어줬어야 됐는데 이 정도 옵션 구성이면 기본 차감 낮추려고 살짝쿵 빼놓은 느낌이 분명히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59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로 운전자 전면부 유리에 현재 속도, 제한 속도, 내비게이션 정보, 각종 경고등, 여기 차 지나가면 뭐 인지하고 있다 대충 이런 게 뜨거든요. 아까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인지 범위가 굉장히 넓었죠. 그런 거를 10분 살려서 기능을 이렇게 꼼꼼히 넣어줬는데, 개인적으론 앞 차량을 제대로 인지하고 있는지 직관적으로 보여주기도 하고, 헤드업 디스플레이 최근에 있는 차량만 탔더니 없는 차 타면 또 불편합니다. 뭐든지 없을 때는 이게 필요한가 싶은데 막상 없어지면 또 불편하고 그런 계륵 같은 친구다. 만약에 내가 옛날에 아바타 처음에 개봉했을 때 3D로 이렇게 안경 쓰고 봤었죠. 그때 그거 유행해갖고 이 영화 저 영화 다 안경 쓰고 봤었는데 제 동생은 또 멀미를 느꼈습니다. 그런 식으로 내가 그런 입체적인 거에 멀미를 많이 느껴 하시는 분들은 꼭 시승차를 한번 확인해 보시고 결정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네요. 요거는 윗등급에서도 추가 옵션 구성, 저는 요거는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현대기아 차량들은 예전에도 설명드렸지만 헤드업 디스플레이를 뭐 around 모니터 패키지 혹은 디지털 키, 터치 타입 핸들 요런 거랑 막 중구난방 섞어 놓는데 싼타페는 매우 정직하게 단독으로 무려 59만원. 요것도 이보다 위급 친구들은 80만원, 90만원, 제네시스 이런 거는 100만원 넘게 받죠. 그리고 다음은 119만원 상당의 파킹 어시스트 플러스로 서라운드 모니터, 후측방 모니터, 측방 센서, 스마트 키로 앞뒤로 딸깍딸깍, 후방 주차 충돌 방지 보조 요렇게 들어가는데 요것도 윗등급에선 추가 옵션 구성 HP익부터는 기본이나 고민이 되는 거죠. 기본 등급에서 이렇게 넣으면 HP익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생각도 들긴 하는데 전 개인적으로 서라운드 모니터도 정말 좋지만 이 스마트 키로 앞뒤 딸깍이 정말 좋더라고요. 요거는 그냥 선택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다음은 45만원 상당의 디지털 키 2와 듀얼 무선 충전, 기본으로는 한 개만 있었죠. 그리고 이 플래티넘 패키지와 방금 그 around 모니터 패키지를 짬뽕한 베스트 셀렉션 제네시스에 들어가는 popular 패키지를 이렇게 맛있게 현대 버전으로 입혀놨는데 무선 충전이 듀얼일 필요 없고 디지털 키도 뾰족하게 필요하진 않아서 그냥 parking assist, head-up display, 전동 시트, 선루프 이렇게 추가해서 견적을 내보자면 하이브리드 할인 100만원, 등록지역은 인천, 취득세 및 부대 비용 다 해서 330만원 정도가 나왔고 1.6 터보, 이륜구동, 5인승 기본 등급 익스클루시브에 화이트 외장재, 블랙 내장재, 선루프, 전동 시트, 헤드업 디스플레이, 파킹 어시스트 추가해서 개별 소비세 인하, 하이브리드 할인 100만원, 취득세 및 부대 비용 다 더한 실구매가 4,540만원 정도가 나왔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거의 동일한 추가 옵션으로 맞춘 HP하고 한 350만원, 60만원 정도가 차이 나는 것 같네요. 그러면 HP이 맞지 않나? 맞는 것 같기도 하고, 구매 방법은 할부나 일시불 렌트리스 선택하시고 개인이시라면 할부나 일시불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계약기간과 인수지역 선택하셔서 문의사항 입력해서 상담 요청하기, 2차어때 카잘 어플을 통해서 해주시면 전국 각지에 있는 담당자분들께서 견적과 서비스, 현금 payback 이런 거를 말씀 주실 수도 있으니까 집 주변 대리점에 가셔서 견적 한번 확인해 보시고 요 어플을 통해서도 견적 상담 한번 받아보시면 정말 비싼 재산을 구매하는 것이기 때문에 꼼꼼히 비교해 보시고 구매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부대 비용을 제외한 4,264만원을 전액 할부 시 3% 중반 금리 기준 24개월에 약 184만원, 36개월에 125만원, 60개월에 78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65만원, 36개월에 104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75만원, 60개월에 46만원, 선납금을 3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28만원, 36개월에 45만원, 24개월에 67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